안녕하십니까, 모델로 피부과 서구일입니다. 오늘은 턱필러라고 알려진 턱끝 필러 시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앞턱 부분을 어떻게 이제 보강하면 좋을지, 어떤 사람이 적절한 대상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끝으로 절대 하면 안 되는, 뭐 절대는 아니지만 추천해드리지 않는 그런 경우를 설명드리겠습니다. 턱끝 필러의 가장 첫 번째 대상은 턱이 약간 U자로 뭉툭한 경우가 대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좌우 폭 길이는 좋은데 턱끝이 약간 길이가 짧다든지, 그래서 뭔지 모르게 약간 U자형인 경우에 턱 끝에 가운데 센터만 딱 포인트를 주는 거죠. 밑으로. 그러면 이렇게 V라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턱끝 필러를 밑으로 하는 경우, V라인을 원하는 경우에 U자형 턱을 V라인으로 만드는 경우가 첫 번째 적응증이고요. 두 번째는 턱이 뒤로 빠져 있는 경우입니다. 아, 대표적인 예가 우리 그 공유 씨인데요. 아, 공유 씨 같은 그런 경우는 턱은 정, 앞에서 봤을 때 정상적으로 보여요. 굉장히 좋죠. 그러나 옆모습으로 봤을 때는 이 입에 비해서 턱이 약간 뒤로 빠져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에, 지금 여기 before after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이 턱을 앞으로만 살짝 앞으로 나오게만 해줘도 옆모습 프로필 view가 굉장히 밸런스가 좋아집니다. 그래서 이분도 보면 정면에서는 어, 이 길이나 모양 자체가 좋은데 이 옆모습은 예, 턱이 뒤로 빠져 있으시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 예, 앞으로, 이런 경우는 이제 지금 모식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턱 끝에 앞쪽으로만 나오게 하는 거죠. 밑으로 늘릴 필요는 없는 거죠. 왜냐하면 이 턱 길이나 이런 크기는 좋기 때문에 턱을 밑으로 늘려서는 안 되는 겁니다. 안 되고 앞쪽으로 주사를 하면 옆에서 봤을 때 약간 뒤로 빠진 턱이 앞으로 나오면서 입이 들어가 보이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어, 턱이 뒤로 빠진 분들에게도 효과도 있지만 어, 턱이 뒤로 빠져 있지는 않지만 입이 돌출되어 있는 분들이 입을 우리가 뭐 넣을 수는 없, 없는 거니까 물론 교정이나 수술을 해야 되겠지만 간단하게 이 턱을 앞으로 내므로써 어, 입이 들어가 보이는 그런 착시 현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소위 무턱이라고 하는 이 턱끝 왜소증인데요. 이 무턱은 턱이 이 길이도 짧지만 요 폭이 좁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이 밑으로도 길이를 충분히 늘려줘야 되지만 이 좌우 폭이 좁기 때문에 좌우 턱 라인을 같이 보완을 해주셔야 돼요. 만약에 턱 끝에만 주사를 하는 경우, 뭐, 어, 사실 의사의 그 심미안이 부족하다든지 그런 걸 모르는 경우에는 턱 끝에만 어, 이게 주사를 뭐 해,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톡, 턱끝만 튀어나온 이상한 얼굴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를 막으려면 반드시 좌우, 이 폭이 좁은 분들한테는 좌우를 지금 모식도에서 보는 것처럼 밑으로만 늘릴 게 아니라 좌우를 같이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네 번째 턱끝 필러의 적응증은 비대칭 교정입니다. 사실 사람의 얼굴은 누구나 약간의 비대칭이 있습니다. 눈이나 쌍꺼풀이나 이런 것이, 예, 광대의 크기나 이런 눈썹의 위치 이런 것들이 약간 좌우가 다른데 약간의 차이 나는 것은 오히려 자연스러울 수가 있죠. 그러나 심한 비대칭은 어, 전체적인 어떤 밸런스를 깨기 때문에 그 비대칭을 좀 교정해 줄 필요가 있는데요. 이 턱, 하악이 보면 이 좌우로 약간 틀어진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제가 재작년부터 이 필러, 어, 교과서를 쓰면서 비대칭 교정에 좀 관심을 가지고 열심히 하다 보니까 최근에 비대칭이 굉장히 많이 보이세요. 그전에는 상담을 오셨을 때 제가 별로 비대칭 상담을 안 해드렸는데 이 턱끝이 돌아가서 의외로 얼굴이 좀 틀어져 보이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거죠. 그래서 그런 분들을, 어, 어떤 무슨 양악수술이나 뭐 턱뼈, 어, 교정수술, 뭐 교정, 예, 그런 거 없이도 간단하게 주사만으로 어느 정도의 비대칭을 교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큰 것을 작게 줄일 수는 없지만 필러가 볼륨업을 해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작은 쪽에 필러를 주사를 하고 또 발달된 쪽은 좀 보톡스 주사를 해서 발달된 근육은 좀 줄여준다든지 혹시, 혹은 지방 분해 주사 이런 걸 통해서 그 지방의 사이즈를 좀 줄여준다든지 이런 걸 통해서 어느 정도 뭐 완벽하진 않지만 한 뭐 한 최소한 오십 퍼센트에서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교정을 할 수 있는데요. 이분 같은 경우는 턱이 예, 왼쪽으로 틀어져 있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턱이 왼쪽이 크고, 어, 오른쪽이 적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작은 턱 부분, 오른쪽 턱 라인을 보강을 해주고 또 얼굴의 그 중심선에 맞춰서 턱이 그 턱의 중심선을 새로 만들어 주면 되는 거고요. 그 반면에 얼굴의 그 오른쪽, 어, 근육이 발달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쪽 부분은 보톡스를 주사를 해서 어, 전체적으로 뭐 한 육십, 칠십 퍼센트는 교정을 해드린 경우입니다. 물론 이 경우는 입술도 약간, 어, 좌우가, 어, 비대칭이라서 입술에도 필러를 조금 보완을 해드렸던 경우고요. 또 이 케이스는, 어, 턱이 이제 오른쪽으로 틀어진 경우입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턱 끝의 중심을 얼굴의 중심축에 맞추고 또 왼쪽이 작기 때문에 왼쪽 턱 라인을 보완을 해주고 그 반면에 이제 또 오른쪽은, 어, 오른쪽 턱 근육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오른쪽에만 보톡스 주사를 턱 근육에다가 했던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이분도 좀 before after를 보시면 뭐, 어, 주사만으로도 상당히 예, 이 비대칭이 교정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얼굴이 긴 분인데, 얼굴이 긴데 턱끝을 브이라인으로 만드는 거를 원하시는 거. 이거는 두 가지가 모순된 얘기겠죠. 그러니까 브이라인을 만들려면 턱끝이 앞에서 봤을 때, 정면에서 봤을 때 밑으로 길어져야 됩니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얼굴이 길어 보이기 때문에 얼굴이 긴 형인 분들한테는 이 브이라인 필러는 어, 별로 어, 권하면 안 되는 어, 시술인 것 같고요. 이제 그런 경우에 아까 설명드린 공유씨처럼 턱이 약간 뒤로 빠져 있는 경우에는 턱 끝 필러를 앞으로만 하는 경우, 옆에서 봤을 때 앞으로만 내는, 내미는 경우에는 이 전체 턱 길이하고는 상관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앞으로 내는 거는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입이 약간 튀어나와 보이는 것을 좀 보완한다든지, 하악이 턱이 뒤로 빠져 있는 분들한테는 약간 얼굴이 길어도 턱 끝을 앞으로 빼는 것은 뭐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턱끝 필러를 추천하지 않는 경우는 주걱턱입니다. 이 하악 전방 돌출증인데요. 이 주걱턱이나 혹은 턱 전체가 큰 경우가 있습니다. 턱이 발달되신 분들은 아무래도 볼륨이 들어가면 턱이 더 커 보이고 턱이 더 이렇게 튀어나와 보이는 현상이 있기 때문에 예, 주걱턱을 가진 분들이나 턱이 큰 분들한테는 이 턱끝 필러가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턱끝 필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턱끝 필러가 이 얼굴이 동글납작한 우리 동양인의 얼굴에 코필러와 마찬가지로 좀 입체감과 포인트를 주는 그런 작지만 큰 드라마틱한 효과를 내는 그런 시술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십시오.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